와이구야.
일단 훌라후프는 할 수 있나? 어.
아니, 키가 일단은 진숙이보다 더 크다나 지금. 키가 더 큰데 지금 이게.
자, 아니 그러면은 잠깐만 그거 말고 일단 원래
<laughs>
아, 먼저 작은 거를.
제일 어 제일 작은 거 한번 해보라.
잠깐만. 아, 이거 뭐야?
야, 이게 또 도전의식을.
아,
우리 이런 거 못 참거든 또. 아이, 내 좀.
아유, 이거는 껌이죠.
우리 이런 거 못 참거든. 이런 거야 뭐 가볍게 실실실실 가볍게 뭐 실실.
잠깐만.
자, 우리 이런 거 뭐 가볍게 뭐. 아이고 잘한다.
어, 옳게, 옳지, 옳지.
아이고 자, 아이고, 아 뭔가 지금 어색한데 지금 이거 이 자세가 뭔가 이상한데. 아, 저 아줌마들이 뭔가 돌리질 못하네. 어, 이상하네. 와일로. 아, 경숙이 뭐 틀린데.
어, 나 이거 옛날에 잘했는데. 나 이거 완전 잘했는데.
나도. 오.
와, 들긴 들어지네.
와, 그거는 진짜 무겁겠는데? 오!
이야, 잘 돌린대.
오!
오, 잘 돌린대. 쓸만하네. 진숙이 뭐 쓸만하네.
이게
저 아줌마 틀린네. 저, 저,
감을 잃었다, 감을. 옛날에 그 감이 없어졌다.
저 아줌마 틀렸다. 야, 이거는 뭐 크기부터가 이거는 들어지지, 들어지지도 않는데.
좀 들어주세요.
그죠?
이거 좀 들어주세요, 앞쪽에.
내일 또 월차네. 그렇지, 그렇지. 와, 돌아가네. 이야, 진기명기다 이거. 진기명기. <laughs> 어? 진숙이 진기명기. 진숙이 뭐의 진기명기. 와, 대박이네.
어, 훌라후프 크게 한 번 더 보여주세요. 와.
에?
와, 와, 와.
끝나고 나면 잘했는데.
아마 옛날 이야기 하지 마시고요. 옛날에 저는 날아다녔어요.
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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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어, 어, 그래, 그래. 뭔가, 어, 그래. 뭔가 감 잡았다, 이제.
그렇죠. 그렇죠.
되네.
어, 뭔가 감 잡았다, 이제.
이게.